주변 소음은 줄이면서 목소리는 더 또렷하게 담아내고 묵직한 금속 재질과 무광 코팅으로 깔끔하게 디자인을 가지면서 엑스엘알과 유에스비 두 가지 연결 방식을 모두 지원하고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면서 사용 방법도 간편한 오늘 소개할 제품 Fifine의 탱크 쓰리라는 이름의 다이나믹 마이크입니다. 구성품은 마이크 본품, 이 점 오 미터 길이의 유에스비 A to C 케이블, 그리고 설명서로 심플하게 구성되어 있고요. 마이크 거치대는 별도로 포함되어 있진 않아서 별도 구매가 필요합니다. 마이크의 외관을 보면 전체적으로 금속 재질의 무광 코팅이 된 묵직한 느낌으로 구현되어 있고요. 하단부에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연결하는 엑스엘알 포트, 그리고 피씨나 스마트폰과 연결하기 위한 유에스비 C 타입 포트, 그리고 오디오 모니터링을 위한 삼 점 오 파이 포트가 있습니다. 측면에는 모니터링 gain을 조절하는 다이얼, 그리고 마이크 볼륨을 조절하는 다이얼이 있고요. 전면부에는 터치 방식으로 동작하는 음소거 버튼이 있습니다. 마이크는 각도 조절이 가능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 마이크 거치대를 연결하는 부분은 팔분의 삼 인치 그리고 팔분의 오 인치 두 가지 규격을 모두 지원해서 웬만한 마이크 거치대에는 모두 호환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이크 스펙을 보면 단일 방향의 목소리만 수음하는 cardioid 패턴으로 되어 있고요. 오십 헤르츠에서 십육 킬로헤르츠 범위의 주파수 대역, bit depth 십육 비트, 사십사 점 일에서 사십팔 킬로헤르츠 범위의 샘플 레이트로 준수한 스펙을 갖는 마이크입니다. 어, 유튜브가 대중화되고 일반인들이 집에서 마이크를 사용하기 이전까지 사실 다이나믹 마이크는 음악 공연장이나 노래방 같은 곳에서 사용되던 그런 타입의 마이크입니다. 마이크에 들려오는 소리를 좀 둔감하게 잡아내서 주변 소음은 자연적으로 걸러지고요. 동시에 수음부의 이 소리만 집중해서 담아내기 때문에 그러한 환경에서 사용이 되었었는데, 이런 특성이 일반인들이 마이크를 찾는 현 시점에는 되려 집에서 사용하기에는 최적화된 특성이 되었습니다. 일반적인 가정에서 발생하는 미세 소음을 걸러주기도 하고요. 또 전문적인 레코딩 시설을 구비할 수 없더라도 마이크 바로 앞에서 말하는 소리만 수음하기 때문에 키보드나 마우스를 누르는 소리도 거르면서 그야말로 팟캐스트나 게임 방송에 최적화됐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요. 또 그러한 이유로 수많은 유튜버들이 다이나믹 마이크를 찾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Fifine Tank 쓰리 마이크는 유에스비 방식 그리고 엑스엘알 케이블을 연결하는 방식 모두에 대응합니다. 저의 경우 이렇게 오디오 인터페이스 기능을 겸하는 녹음기에 엑스엘알 케이블을 연결해서 수음을 하고 있는데요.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없더라도 유에스비 케이블로 피씨 또는 스마트폰에 직접 연결이 가능하고요. 별도 프로그램 설치 없이 곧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마이크는 다이나믹 마이크답게 주변 소음은 거르고 목소리는 또렷하게 담아내는 특징이 있고요. 또 노이즈를 억제하게끔 실리콘 설계가 됨과 동시에 수음부에 팝 필터가 내장되어 있어서 더욱 고품질의 음질을 담아내는 특징이 있는데, 실제로 고가형 마이크와 비교를 해봤을 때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테스트 또한 해봤고요. 고품질의 다이나믹 마이크로 유명한 슈어의 에스엠 세븐비와 비교를 해봤고요. 줌 에이치 포라는 이 채널 엑스엘알 포트 연결이 가능한 녹음기에다가 동일한 카나리 브랜드의 엑스엘알 케이블을 각각 꽂아서 테스트를 진행해 봤습니다. 지금은 팟캐스트 촬영 환경에서 슈어의 에스엠 세븐비 그리고 Fifine의 탱크 쓰리의 음질을 비교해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팟캐스트 촬영 환경에서 슈어의 에스엠 세븐비 그리고 Fifine의 탱크 쓰리의 음질을 비교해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팟캐스트 촬영 환경에서 슈어의 에스엠 세븐비 그리고 Fifine의 탱크 쓰리 두 가지의 음질을 비교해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팟캐스트 촬영 환경에서 슈어의 에스엠 세븐비 그리고 Fifine의 탱크 쓰리 두 가지의 음질을 비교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Fifine의 탱크 쓰리라는 다이나믹 마이크를 리뷰해 봤는데요. 기존의 다이나믹 마이크 하면은 오늘 비교에 사용했었던 슈어의 마이크도 그렇고요. 또 로데이의 podmic이라는 마이크, 이 정도 제품들이 사실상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해당 브랜드의 제품을 찾곤 합니다. 다만 결정적으로 가격이 꽤 있기 때문에 이 초보자 입장에서 구매하기에는 다소 부담스러운 점이 없지 않아 있고요. 또 개인적으로는 슈어의 엠브이 세븐 그리고 에스엠 세븐비 그리고 로데이의 podmic까지 이 세 제품을 모두 사용해봤던 입장에서 오늘 소개해드린 이 Fifine의 제품도 그에 못지않은 좋은 성능 갖고 있다고 생각이 되었고요. 특히나 가격적인 면에서 가장 합리적인 가성비를 갖춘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